수화물 맡기러 카운터에 왔는데 항공편이 적어서 그런지 줄을 안 서도 되더라고요. 인천공항 스마트패스 어플을 설치하시면 이 막막한 공간을 줄을 안 서고 프리 패스 할 수 있더라고요.
네.
편의점 어딨니?
죄송해요. 안내할 수 없는 곳이에요. 공항 내 다양한 시설을 이용해 보세요.
탱청. 아직 탑승 대기 중이어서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서 기다렸습니다. 역시 아메리카노는 아이스죠.
탑승권 개별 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쪽에서 확인하고 있습니다.
기내 와이파이가 되는데 육십 메가에 십 달러입니다. 이코노미 삼 호인데 도쿄행 좌석은 삼십일 인치라고 합니다. 그래도 앞뒤 좌석 간의 거리는 상당히 넉넉한 편이고요. 다른 저가 항공사에 비해서 답답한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. 창문이 전자식이다 보니까 중앙 제어가 되는지 실내를 이렇게 어둡게 해서 진짜 편하게 잤습니다. 도쿄행 에어프레미아를 타봤는데요. 다른 저가항공사에 비해서 확실히 편합니다. 디스플레이도 없는 것보단 낫고 제일 체감되는 건 확실히 좌석 간 거리가 여유 있어서 답답하지 않았다. 도쿄행이라서 비행시간이 그리 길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갈 수 있었다는 점, 다음번에도 에어프레미아 노선이 있다면 우선 고려할 것 같습니다.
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